안녕하세요, 티티라르입니다. 오늘은 지금은 새싹핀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새싹핀 여기 완성본 확인하시면 이렇게 집게로 머리에 꽂으실 수 있는 새싹핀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이 새싹핀, 이 대박 구성을 저희 티티라르 홈페이지에서 풀 패키지로 팔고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은 만드실 수 있는 재료들이 다 있으니까 이걸로 똑같은 핀을 만드실 수 있고, 저희, 제가 지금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이 구성품을 보시면은 여기 글리터, ip사귀, 집게핀, 찝, 머리를 찝을 수 있는 집게핀, 그리고 펠트지, 펠트지 두 장이랑 여기 와이어가 있는데요. 먼저 와이어를 팔자 모양으로 구부려가지고 일단 새싹 토대를 만들어야 돼요. 여기 보시면은 여기 뒤에 팔자로 여기를 만들어가지고 팔자 모양을 요거를 와이어를 꺾으셔가지고 초록 색깔 ip사귀가 올라올 수 있도록 테두리를 먼저 만들 거예요. 이렇게 팔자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었으면은 이거를 글루를 여기에다가 붙여가지고 글루를 싸주시고, 그 다음에 이 글루 위에다가 ip사귀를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새싹이 이렇게 딱 되시는 거예요. 이거 마를 동안 이 펠트지를 집게핀 위에다가 이렇게 붙일 거예요. 여기다가 두 번 여기랑 또 끝이랑 가운데도 이렇게 짠 다음에 이렇게 붙이고, 집게핀 위에다가 갈색깔 펠트지를 이렇게 붙이고, 여기에다가 끄트머리에다가 이 초록색 펠트지를 이렇게 해서 빙글빙글 돌릴 건데, 그러려면 여기 끄트머리에다가 조금 짠 다음에 직접 만지면 뜨거우니까 이렇게 올리고 조심해서 돌려야 돼요. 이거 할 때는 손에 닿지 않도록 빙글빙글 돌린 다음에 끄트머리가 남았잖아요. 여기에다가 또 글루를, 글루를 이렇게 짜가지고 이렇게 닫고, 이때는 바로 손을 떼면은 이게 떨어질 수 있어요. 이게 마를 때까지 약간은 자꾸 고정을 해주셔야지 이게 잘 붙을 수 있을까? 이렇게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집게핀 가운데다가 딱 이렇게 붙이면은 완성되는 거예요. 이렇게 붙였으면은 밑부분에다가 글루를 짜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일, 이, 삼, 삼 초 이상 고정한 다음에 그러면 집게핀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게 와이어니까 일자로 해주셔도 되고 이거를 접었다 폈다 하시면 ip사귀 모양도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어요. 이렇게 처진 모양이나 이렇게 삐죽 이렇게 이런 모양을 만들 수 있고 옆 모양도 이렇게 끼울여가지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새싹핀이 이렇게 만들어서 머리에 찝어주시면 완성되는 거예요. 티티라르에서 완, 만들 수 있는 패키지 용품을 파시니, 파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